나 방금 볼스카얀 잘하지 않았음?
잘하지 않았어. 오케이, 확인.
허,
그 루시오가 딜 은이었거든요.
어, 씨.
그건 모르겠고.
위도.
나이스.
어, 나이스 메르시, thank you.
메르시 아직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
정면 안 하게. 이거, 이거.
나이스.
화물에 밀 수 있을라나? 위도 조심해요. 위도 궁이에요. 겐지 반피? 겐지 잡을 수 있으려나? 왼쪽에 있어.
저 위에 저 그거 있어요. 저기 위도우하고 하나. 하나가 저기 왜 있지?
밥 찬다. 위도 조심. 우리 위도 딸 수 있나? 나이스 위도. 어?
저 위에 위도우 있어요.
아, 나 죽일 수 있었는데.
어, 위도. 위도 나이스 위도 컷.
예.
어? 죽었다.
아!
예.
이 위도가 안 따졌어.
<laughs>
겐지 잡아라. 겐지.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화물에 메이 반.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여기. 여기 잡아라.
겐지 개피 아닌데 누가 개피라노?
컷, 컷, 컷.
여기 구라핑 제대로거든요.
개피 맞아요.
아 잠깐만, 나 진짜 너 못 맞추는데.
메이, 메이, 여기, 메이. 어이, 씨발. 어이씨. 살려주세요. 아우, 메 개피.
여기서 뒤로 빼면 힐 줄 수 있는데.
어, 나이스.
지었어 지었어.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왼쪽에 메이, 메이, 메이.
메메메메메.
잡아, 잡아, 잡았어. 메이 잡았어. 어, 리퍼다, 리퍼!
와, 오늘 위도 뭐야.
위에 그, 리퍼, 리퍼 궁 있어요. 리퍼 궁 있어요.
에이, 괜찮아.
리퍼 궁 있어요. 리퍼 궁 있어요.
저도 궁 있어요.
힐 컷.
됐다.
나이스. 그, 힐 들어가고 있는 중에 죽을 수 있거든요.
어, 조졌다 이거.
뭔 발?
응, 가 잘못했.
나 죽, 나 죽을 예정!
너 할 수 있어. 내가 매트 켜줄게.
나 죽을 예정!
해봐.
잡았다, 어.
오, 나이스. 그렇지, 역시.
나이스 위도.
그 밑.
오, 쉣.
나이스.
리바님 안 보여, 왼쪽으로.
아, 또 잔다.
어.
오케이.
멜스컷.
나이스. 아, 입구 밖에 한번 갈까요? 아, 나 왜 이렇게 메르시 죽으면 기분이 좋지? <laughs>
아이고.
사이코패스.
안돼, 나 부착!
아!
아, 의자 속.
이 층 메르시 저쪽으로.
와!
나이스. 뒤에 맥크리. 맥크리랑 메르시 집안에 있어요.
살아나네요.
오케이, 그 상대 거점 쪽에 파라.
파라 나왔다. 화물로 오세요.
오케이, 화물로.
그치.
아.
야.
안녕히 계세요.
어.
아이고.
그럴 수도 있지.
부활 이 초.
바스를
아!
들다니 세상에.
잘라주면 안 돼?
바스티온 잔다, 바스티온 잔다.
정크, 정크 컷당했어요.
<laughs>
어, 겐지 잡고 갔어.
아스짤.
히히.
이걸 지겠어, 설마.
설, 어, 설마 모르시나 보네. <laughs> 설마 해드려요?
설마가
<laughs>
또 죽었다.
비벼야 돼! 어휴.
아!
어? 아, 좋네? 이런.
<laughs> 설, 설마 지겠어.
<laughs>
설, 설마가 사실이겠.
아, 이걸.
두잘 나이스. 역시 우리 주인님, 주인님 최고야.
주인님. <laughs>
<laughs>
이거 비비는 거야?
아니요, 돌아가야죠.
없어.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파라.
파라.
봐라, 처음부터 있었거든.
여기, 여기, 여기 이 층, 여기서 애쉬.
아, 진짜?
내가 잡았거든.
아구 잘했다, 아구 잘했다, 아구 잘했다.
갖다 쓴다.
아이씨, 개핀데 숨었다요.
메르시, 메르시님, 메르시님 우리 안 한, 감사합니다.
네네네네네네네.
감사, 감사.
아나, 아나. 어. 파라, 파라.
너 우리 머리 위에 파라. 나 지금 총알이
우리 위에
파라, 파라, 파라.
없어.
파라 있어요.
파라 있는데 그다지 큰 위협은 안 돼요.
위에 파라. 아닌데?
된다.
아닌데?
위협 된다.
뭐야?
왜 이렇게 돌. 지금 거점에 화물에 자리야밖에 없어.
아, 파라.
아나 부활.
일단 자리님 서해봐, 서해봐.
아니, 바로, 바로 뒤로 빼, 바로 뒤로 빼.
예.
자리야님 힐 없어요, 조심. 자리야님 힐. 오케이, 오케이.
좋네.
뭐야, 망치 왜 쓴 거야?
뭐야, 이걸 막는다고?
그,
<laughs> 이걸 막는다고?
망치 왜 쓴 거야?
어, 이 층, 이,
아!
아, 있는 줄 알았어. 미안.
돌아요, 이 층에.
네네네.
네.
파라, 파라.
어,
이 층 파라.
뒤에 팔아뒀나요?
뒤에 파라.
그래 빠지고.
어, 조금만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 아, 이쪽이 어딘지 모르겠다. <laughs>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올라왔어요.
그렇지.
애신님 조금 피 없어요, 애신님. 앞으로, 앞으로.
머리, 우리 머리 위에 돼지 뒤에 있는데?
머리만, 머리만, 오케이. 네.
돼지색 어디 갔지?
아유 씨.
선물에 있어요.
아우.
네.
어, 파라가 뒤에 있네.
나 스토킹해.
자, 가시죠.
손절해 빨리. 요단강 익스프레스 보내줘.
아이, 그게 내 맘대로 되나?
아나케어 중.
자유이용권도 없어?
없어? 아예 몰라. 껌딱지야, 껌딱지.
와!
어, 라인 가는?
가는가? 라인, 라인, 라인부터 살려야 돼. 아니.
자리야님 뒤에 정크 조심.
우리 죽었어요. 우리, 뭐야, 힐러 죽었어요.
아.
힐러 없어요?
저 왔어요. 힐러 있어요.
없어요. 파라 내 공각 찬다.
라인 케어.
아이고, 말하자마자, 이번에도 말하자마자 마우스가 비빌 사람이 없고.
밀려?
오?
아니.
나이더.
야.
이번 판 이기, 제발 깔끔하게 이기자 우리 팀.
도잘.
그러고 싶어? 그러고 싶어?
메르시 보는 중.
자기야 하마야, 내가 이렇게 비길게.
메르시 짤.
<laughs>
<laughs> 제발, 제발 그렇게 해주라.
리퍼 필, 리퍼 필, 맥크리 맥컷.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알기쇼밍.
어, 잠깐만요. 여기 팔 맞아요? 맞네요.
아, 아!
감사해.
맞아요. 어, 맞아.
어? 어? 나한테 궁을 쳐박아.
아니야! 저기 팔았다고요.
이거 살짝 빼야 되지 않아? 우리 이거 살짝
<laughs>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되지 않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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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파, 아파.
또, 또 입고 컷 한다.
잠깐만, 우리 아군,
아까도 이러고 죽어놓고.
<laughs>
아군, 아군 하마님 인성 제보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네?
너무 재밌네요. 아,
맥부터 봐줄래?
어? 정말 버티란 게.
와, 리퍼 안 죽는다. 와. 몇 대를 맞았는데.
죽어라. 응, 안 죽어.
근데 좀 나이스?
한 번 더?
이게 왜 내 빠지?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아,
아,
이것 때문에 나왔네.
이거 석양 끊어서.
석양.
젠야타, 젠야타. 핑크 디바, 핑크 디바. 핑크 디바.
더러워.
핑크 엠씨, 핑크 엠씨.
더러워.
핑크 호그, 핑크 호그.
어, 다 핑크.
핑크 시그마.
깔맞춤 하셨. 어머나.
핑크 오리사.
게이 해주세요, 게이.
그리고 또 뭐 있지? 핑크 루시오. 아나도 핑크.
세상에.
딜러, 딜러, 딜러.
뭐야. 왜, 왜 전부 다.
딜러는 없어요. 딜러는 제가 안 해가지고.
아,
딜러 나이서.
맞아, 근데 하마님이 왠지 나보다 나이 많을 것 같아. 내가 목소리가 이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나이가 많지 않거든.
그래, 임마. <laughs>
선, 선 넘네. 하마 입 딱 벌려라. 수박 넣어주게. 어딜 그냥 이놈의 새끼. 어딜 그냥.
애들 다 여기로 넘어오려고.
도발, 이거 빠뜨리게.
<laughs> 뭘 보노? 뭐 보는데니?
<laughs> 박제. <laughs>
베란다.
자, 둔피, 둔피 가봐요. 날라, 날라. 다 얼렴, 다 얼렴, 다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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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름.
어.
나이스.
나도 한 입, 한 입만 주지.
안 돼.
자기들끼리 회식하네.
한 입만.
안 돼.
와, 공연계.
어. <laughs>
이번 판도 제발 이기자.
나이스!
아, 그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laughs>
무서워. 갑자기 무서워졌다. <laughs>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몇 시는 준비됨?
여기 자리야 혼다.
정면, 정면, 정면.
혼다?
거점?
오, 뭐야, 뭐야, 뭐야.
거점 다 먹힌다. 거점 먹힌다.
어? 뭐야 또? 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안 돼?
아, 나 진짜 웃겨 죽겠다 이거. 사면속에 사면.
안 돼.
이게 뭐야?
와, 진짜로.
아,
아, 근데 진짜, 진짜 얼탱이가 없네. <laughs> 야, 말해주면 뭐해. 너도 들어가야지.
아, 근데, 아, 너무 재밌네, 진짜.
넌 왜 안 뛰어? 넌 죽어 있었냐?
아, 아니, 아, 얘만은 맛이 있네.
화장실 좀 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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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가 뒤지게 뛰어.
와, 말하는 대로 됐네.
말하는 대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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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디바공 오겠다. 진짜로 오겠다.
가짜로 하는 것도 있어요?
아까는 올 듯 말 듯? 오메!
음에메. 루시오 하면 안 되나? 뒤지게 아프네.
왜 해도 되지?
돼지? 자기소개?
에? 뒤에 애쉬! 어, 잡았다.
지금은 아니야. 뭐야 이 멍청이. 정면에서 궁을 쓰는 겐지가 있다?
뿌슝빠슝!
아, 리퍼 방벽 있으면
아, 아프다.
와우!
나와야 돼요?
메르시 반핀다요? 오!
하세요.
위도우 나왔어. 나 위도우는 못 이겨.
네. 윈스턴 이 층 있어요.
형 위도우가 위도우를 못 이긴다고?
음.
<laughs> 야, 게임 타이밍 보소.
에헤헤.
전원 처치와 함께 패드 같은. 어우, 한 번에 두 명 썰으셨네.
뭐야 이거. 감도가 되게 이상하네.
호라.
응. 이, 맥,
아, 나 감도 된다.
아하.
띠용.
맥크리 컷!
아, 비냉이다요.
장치 피하세요.
이냉이다요.
아, 뒤에 호구 잡자,
석양, 석양.
아니.
뒤에 호구 잡자. 호구 없다.
오, 그거 없다.
어. 리퍼 개핀데.
우와, 죽을 뻔했다.
까비.
개새끼.
<laughs>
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설마 떨어졌어. <laughs>
나도 설마 저거에 떨어질까 했는데 떨어지더라.
대신 개구리 잡았어. 둘 다 잡았어.
거점 일단 밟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나 죽어. 나 안 죽으면 돼. 누구 잡을까? 몰라, 마무나 죽었네.
우와, 야, 나 뭐야.
파라, 파라, 파라. 잡았어? 파라 잡았어?
좋았어요.
바라바라바라바.
정면은 내가 보고 있도다. 뭐야, 죽었어. 파라 왜 죽었어? 어, 루시오 죽었어. 왜 죽었어? <laughs> 뒤에 맥크리 돈다. 파라 뒤에 돈다. 뒤에 궁 쏜다요. 아, 또 떨어져! 왜 그러셨냐고요. 어, 야, 고슬치기 하지 마. 정면에 솔저.
파라님 뒤에 쏠까요?
정면 솔맥.
뭐야, 이거. 아.
뒤에 파라 개핀데. 아, 잡았다, 야.
파라 발.
아!
나이스.
잡을 놈이 없잖아.
나이스.
쟤 나한테 왜 그래? 아, 진짜.
어, 리퍼님, 어, 날 제물로 바치고. <laughs> 날 제물로.
우리 공 너무 많이 썼는데. 공 네 개나 이렇게 썼네?
내 공은 제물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못 들어와.
들어왔어요.
아, 진짜요?
처음에 햄스랑 모이랑, 어.
앙 된다, 앙 된다.
어머?
와, 아무 생각 없이 해야 이길 수 있는 거구나. 오버워치는. 이기자 이기자 하면 절대 못 이기는 거구나.
우리 힐러 누구 있지? 아나님 한 방, 한 방만. 야, 요, 야, 요, 요, 여기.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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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우리 과자 잘한다. 어?
메르시 화물 끌게요.
화물은 힐러가 미는 거 아니랬어.
네가 안 밀 거잖아요.
어! 응.
아, 없어.
이젠 이젠 하나가 없어.
이제 아나 없어요.
두 명, 두 명 잡았는데, 할만한가?
아나 부활.
아갈리토.
뭐야, 아나 왜 죽었어?
이게 하나 아닌데?
아, 저기 아나.
어, 이제 아나 살아있어요.
<laughs> 저기 아나! <laughs> 저, 저기 아나.
그건데?
아, 뒤에 맥있다.
야, 쟤네 하나.
자리야상 줄 수 있삼? 아, 괜찮아요.
네.
<laughs> 아니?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죽었고.
똥주다, 똥주.
메이 개피!
I got E M P.
<laughs>
나이스.
이엠피 오면 돼요.
나이스.
It's gonna go.
어, 겐지 온다!
거점에 햄스 있어요?
이제 해킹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메이 해킹.
호그 해킹?
또 죽었다!
나이스.
거기 위도 있어요? 고객님?
응?
어, 나한테 온다.
어, 어디 갔어?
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
겐지 부활.
대신 나도 개피야. 아!
눈치 보는 새끼 저거.
아하!
우리 위도우.
아, 정말 나한테 관심이.
위도우 부활. 나이스. 위도우 컷.
어, 개피!
발할라를
웨스트 컷! 아!
너는 특별 대우다.
숨지 못.
아우.
아유! 맥클이 약간 그거 같아.
뭐야?
안 알려줌. <laughs>
<laughs> 뭐야, thank you.
여기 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와, 뭐야.
좀 꺼져 이제.
이겼어, 이겼어.
깔깔깔깔깔깔깔. 이번 그랩 명중률 꽤 높았는데.